이게 지금 다 알밤이가 물어가지고, 응? 빠진 털이야? 뭉태기로 빠졌네. 어떡해. 라쿤. 라쿤 불쌍해. 라쿤. 아이 딱해라. 아이 딱해. 언제 물었어? 알밤이가? 언제 물렸어? 너 그러다 떨어져. 응. 야옹이랑 대답, 하품이랑 같이 하는 거야? 아이 이뻐. 라쿤. 불쌍해라. 라쿤. 라쿤이. 라쿤? 라쿤이. 응. 대답했어? 라쿤. 자, 공기 팡팡. 응. 자, 꼬리. 응, 꼬리 핥고 싶잖아. 꼬리 안 핥을 거야? 아이, 예쁘다.